밥 먹자 우리 윤서.
다리가 부러지겠네요.
네, 상다리지가 부러집니다.
이거 오빠가
아,
상다리
예.
앉자마자 반찬 스캔부터 하는 종욱 씨.
아드님, 젓가락 할 데가 없군요.
네. 네.
엄마는 그냥 진수성찬으로 차려서 야채를 많이 먹고 살 좀 빼라 그러는데, 근데 먹을 게 없죠, 손 갈 데가.
네. 네. 아니요, 먹을 데가 많은데요.
아우, 말도 이렇게 하니까 이뻐가지고 우리 며느리가 좀 갖다 드려라.
네.
갖다 줘라.
음, 뭐냐?
오냐.
뭐냐?
채식 식단에 시무룩한 아들을 위해서 용여 씨가 특별 반찬을 준비했나 본데요.
다이어트 하시라 그래?
이거 오빠를 위한 서프라이즈.
뭔데?
어머님이 주.
짜, 짜잔.
아, 뭘 또 이런 걸. 아, 별로 안 좋아해요.
아이, 뭘 또 좋으시면서. 그러나 요, 요거랑 같이 잡숴야 돼, 야채랑요. 그냥 고기만 잡수면 안 돼요.
네. 네, 빼고 먹으면 되겠네.
고기 반찬 하나에 웃음이 가득해진 가족의 밥상입니다.
또 서프라이즈로 먹어봐야 되겠죠? 아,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음! 맛있다.
역시 자기 입에 맞는 게 있으니까 그냥 고기가 들어가니까 음 이런다 얘.
역시. 음.
고기 반찬 위주로 야무지게 먹는 종욱 씨.
부추김치도 같이 먹어봐.
음.
편식하는 종욱 씨 때문에 용여 씨와 며느리는 슬슬 잔소리에 시동이 걸리기 시작합니다.
아.
근데 왜 안 먹어 이거?
먹었어. 벌써 많이 먹었어.
요거만 먹는데?
진짜?
야, 이거, 이거 당근도 먹어.
음.
김치 마.
오빠 이 무 먹어.
야, 그래, 그래.
응? 오빠.
그냥 너 때문에 만든 거야. 빨리 먹어.
오빠 몸에 완전 좋대 이거.
이거 배추도 이렇게 싱겁게 만든 거야.
맛있어?
갈치도 맛있어. 갈치 먹어봐.
이것도 먹어봐 오빠 이거 몸에 좋아.
잔소리를 먹는 건지 밥을 먹는 건지 스팀 올라오는 종욱 씨.
아우, 체하겠네. 밥 먹는 사람. 음. 좀 그만하셨으면 좋겠다. <laughs> 제가 말씀하죠. 엄마 알았어요. 알았습니다. 왜냐면 맞는 말이니까. 틀린 말은 아닌데 또 사람들이 그렇잖아요. 한 번 들으면은 아, 내가 고쳐볼까 이러다가 두 번 들으면은 아, 이거 또 말하시네. 그래서 세 번 들으면 이게 잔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게 조금 스트레스예요. 근데 제가 평생 동안 뭐 살 쪘다가 뺐다가 쪘다가 뺐다가 이랬기 때문에 이건, 이건 저의 전쟁인 것 같아요. 아무리 옆에서 뭐라 그래도 내가, 내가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건 아는데 행동이 안 되는 거예요.
너 이렇게 입고 갈라 그래?
당연하죠. 남자가 뭐 엄마
근데 오늘은 특별히 또 우리 손녀딸 사진 찍는 날이잖아.
괜찮아. 어때 이게?
한 번만 입고 나와봐. 저 엄마가 말할 때 좀 들어봐. 어? 엄마가 이런 말 안 하잖아. 기가 막히지 뭐. 외국에서는 또 너무 그렇게 그냥 모양을 내서 제가 대학교 다닐 때. 근데 왜 장가가 저렇게 애가 모양을 안 내지? 나도 그게 이상해. 지금 자기 와이프한테 더 잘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 이쁘게? 사실 솔직히? 몰라, 빨리 갈아입고 나와. 나도 갈아입고 나올 테니까. 기다려, 그냥 아주 짜증나 죽겠네, 그냥.
자기 관리 제로, 꾸미지 않는 아들에게 화가 단단히 난 용여 씨.
에휴, 나도 좀.
입을 것도 없는데 뭘 입으라는 거야.
옷장을 한참 뒤적이다 뒤적이다 찾은 종욱 씨의 야심작, 일명 아메리칸 스타일의 외투를 꺼내듭니다.
아, 진짜. 그냥 가도 되는데 남자가 무슨, 아, 옷을 그렇게 입으라고. 아, 됐다. 됐죠? 네, 어때요?
자, 과연 용여 씨의 반응은?
<laughs> 진짜 아니다, 진짜.
네?
아니야, 아니야, 진짜 아니야, 그거는.
왜? 이게 아메리칸 스타일이야.
아유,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니야. 진짜 아니다.
어?
빨리 가서.
왜? 괜찮은데?
세상에 이걸 어떻게 하냐. 얼른 가서 갈아입고, 탈입어, 탈입어.
패션 테러리스트로 등극, 어머니의 불호령에 다시 방으로 향합니다.
모르겠어요. 편한 게 좋더라고요. 편한 게 몸이 이래서 그런지 모르죠. 그냥 편한 게 좋아요. 뭐 누구한테 잘 보일 필요도 없을 것 같고 그냥 깔끔하게 입고 다니면 되는 거 아닌가? 아, 이거 입을게, 이거 이거. 아, 진짜 아무렇게나 입어도 되는데 진짜. 아.
그런데 뭐가 바뀐 건지요?
아유, 참.
됐어, 이제 엄마 진짜 이제 거기까지.
대쪽 같은 아들의 스타일에 두 손 두 발 다 든 용여 씨. 윤서의 이백 일 사진 촬영으로 잠시 휴전 상태인 모자 삼 대가 오래간만에 외출에 나섰습니다. 선우용여의 첫 손녀 윤서. 손녀 바보 할머니가 특별히 준비한 이백 일 사진 촬영이라는데요. 할머니의 마음을 아는지 모르는지 낯선 환경에 윤서의 울음보가 터집니다.
어이구, 할머니, 할머니, 어, 할머니, 어, 할머니, 어머니, 어머니.
할머니의 애교 삼 종 세트에도 폭풍 눈물을 흘리는 윤서.
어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짜증나서, 짜증나서. 할머니.
어머니 머리 한 번만 봐주세요.
반면 아빠 종욱 씨는 여유롭게 커피 타임입니다.
여보세요. 이거 좀 잠그세요. 거기는 이렇게 열어놨습니다.
여유로운 종욱 씨와 달리 우는 윤서 달래는데 진땀 흘리는 용여 씨와 며느리, 결국 맘마를 투입합니다.
아, 애가 배고팠나 보다.
어, 배고팠는지도 모르.
진짜.
누가 우리 윤서 맘마 안 줬어?
맘마의 울음 또 끝인 윤서, 그리고 종욱 씨는
됐지, 아까?
오빠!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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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빠한테 들 아빠 먹느라고 정신없다.
왜?
아니, 지금 애가 우는데 그게 뭐가 맥힙니까? 혼자서?
안 먹으면 안 먹는데?
뭘 안 먹어도 쩍쩍거리고 우는데.
왜 뭐?
아이, 애가 이렇게 우는데 그냥 혼자서 그냥 먹고 그냥 애 피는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혼자만 있어 배가 터지게 그냥 먹고 그냥.
뭐해?
장소 불문 상황 불문 간식에 무너지는 아들 때문에 폭발한 용여 씨.
떼찌노, 떼찌노. 어머, 내가
있는 걸
엎친 데 덮친 격 아빠 품에서 윤서의 울음보가 또 터졌습니다.
엄마, 어, 맘마, 맘마, 어, 맘마, 맘마, 맘마. 재워보자, 재워보자. 어, 자, 자, 자.
시어머니가 슬그머니 자리를 뜨자 응징에 나선 며느리.
아빠 뭘 먹었어?
씨, 어때?
어, 누가
우유 먹는다, 우유.
엄마의 천소리 공격에 이은 아내의 육탄전까지.
아, 무거워. 아, 무거워.
빵 먹을 거야 진짜?
아니, 안 먹, 안 먹을게.
고부 합동작전에 백기투항한 종욱 씨입니다.
어머님이 먼저 시작을 하세요. 어머님이 너 저러니까 또 살이 찌지 뭐 이렇게 시작을 하시면 제가 이제 또 끝마무리를 좋게 해야 되는데 저는 더 심한 잔소리를 하는 거예요. 전 와이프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 살을 빼야 되는 거기 때문에 오빠가 조금 스트레스인 거는 아는데 어쩔 수가 없어요.
다시 시작된 사진 촬영. 폭풍 식탐을 반성이라도 하듯 윤서를 즐겁게 해주는데 아빠 재롱이 마음에 들었는지 윤서도 컨디션을 회복합니다.
어, 이쁘다. 또 해줘봐, 또 해줘봐, 또 해줘봐.
할머니의 끼를 이어받은 윤서, 카메라빨도 탤런트급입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카메라 세례를 받으며 훈훈하게 이백 일 사진 촬영을 마쳤습니다. 늦은 오후 방송국으로 향하는 선우용여 씨. 그때
어머, 얘, 너 콜라 샀니?
응. 아니, 엄, 엄마 드시라고 샀는데.
아니, 나 콜라 안 먹잖아.
에?
너 나 콜라 안 마시는 거 알면서. 이거 있잖아, 이렇지. 너 또 그, 아유, 너 먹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하는데.
그랬구나. 아, 내가 또 착각을 하고 샀네.
궁색한 변명을 늘어놓는 아들 종욱 씨.
당장 버려.
에? 아, 이걸 어떻게 엄마 먹을 거를 버리면 복 받, 벌 받아요.
음식, 음식이라도 저기 독이 되는 걸 먹으면.
아니, 근데 엄마도 과자는 드시고 초콜릿 과자 이거 진짜 맛있겠더라고.
아, 초콜릿 싫어. 초콜릿 과자는 싫어.
에?
혼난 지 몇 시간 지났다고 또다시 간식 타령이신가요?
네가 저봐 저봐 저 저기 과자 먹는다고 그랬지. 어떻게 되는지 알지?
초콜릿이요, 초콜릿. 엄마가 좋아하는, 엄마한테 맞, 체질에 맞는 초콜릿.
아이, 그런 소리 하지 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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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돼, 안 돼. 버려 버려. 안 돼, 안 돼. 응?
아니, 초콜릿이라도
아유, 안 돼. 가만히 이렇게 그냥 운전하면서 그냥 집에다가 입에다가 그런 것만 다 넣어봐봐. 그럼 뭐가 되겠어. 그냥 앉아서 가면서 그 과자가 먹어봐봐. 어디로 가겠어요? 어?
엄마 혈당 떨어질까 봐 그랬는데.
아이고, 걱정을 마세요.
<laughs>
나는 혈당 같은 소리 해주지 마세요. 나는 내가 알아서 딱딱해요.
왜냐면 쇼할 때 조금 파이팅 되게.
아이, 괜찮아. 난 그러면 나는 아직도 이거 이거 마시면 돼. 이거 이거 이 차 마시면 돼요.
예, 그래요?
걱정 마세요. 참, 아이고, 혈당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니, 그래도 이렇게 물이 들어가면은 좀 설탕이 쫙 들어가주는 게 있어요.
나, 내 걱정해주는 거 생각해서. 아, 시끄러!
<laughs>
안 좋다 그랬지 내가. 응?
네, 알겠습니다.
과자는. 바로 당장.
회심의 변명을 준비했지만 잔소리 따발총 엄마에게 본전도 못 찾고 케이오패 당한 아들입니다. 패자는 말이 없고 승자는 가벼운 발걸음으로 방송국으로 향하는데요. 엄마에서 방송인 선우용여가 되는 시간. 이른의 나이에도 빡빡한 스케줄을 잘 소화해내십니다.
옆구리가 아프다 그래서 근데 나중에 가보니까 이제 췌장암인데 너무너무 아파해요. 근데
아침마당 세 바퀴.
스케줄도 인기 아이돌 못지않습니다.
아, 드라마 찍을 때 이제 제가 모시고 올 때 주무실 때, 아, 내가 빨리 이렇게 뭐를 해가지고 이제 좀 덜 하셔야 돼. 너무 스케줄이 많으시니까 제가 이제 열심히 해서, 예, 이제 조금 더 일도 그만하게 하시고 좀 좋은 것만 나가게 하시고 제가 이제 바톤을 받아야죠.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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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용여 씨의 스케줄. 아하, 사십 년 지기 절친 탤런트 전원주 씨와의 식사 약속이 있으셨군요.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어서 오세요.
네. 해초 한상 요거 괜찮습니다, 고객님. 해초 정식, 예, 해초 정식.
이거예요? 네네. 아, 그럼 그걸로 주세요. 이게 그렇게 좋은 거야. 해초가.
밥상의 리더 선우용여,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해초정식으로 통일시켰습니다. 그래.
아유, 이거 좋네.
원주 씨와 종욱 씨는 오늘의 밥상이 영 못마땅한 눈치인데요. 오호라, 고기 한 점 없는 밥상 때문에 심기가 불편하셨던 거로군요.
이거 새꼬시가
네, 여기요. 불고기 정식 있나요?
아니요, 불고기는 없습니다.
아, 에이, 아무리 없을까? <laughs> 아니, 여기 왜 없어요, 불고기가? 그쵸, 있죠?
없어. 빨리 이거 먹어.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니 이런 데 없다 그러는 것 같아.
예, 그렇죠.
참.
얘가 또 다 싶어가지고.
예, 시켰어요.
아직도 고기에 미련이 남은 육식파.
맛있게 들어요, 좀. 음식을 보면 맛있게 들어 먹어야지.
육식파에겐 입에 맞지 않는 오늘의 메뉴? 반면 채식파인 용여 씨는
어우, 맛있다.
아유, 놀고 있네.
아, 이것도 야채잖아요.
응?
이것도 야채.
왜 야채야? 다 먹잖아.
언니.
아, 기운스럽게 나와야지.
버섯이, 버섯이 고기야.
버섯이 버섯이지 무슨 고기야.
그러니까.
너 말이 안 되네.
저도 방에서 많이 숨어 먹었어요.
그러니까. 근데 저 얘가 일본하고 가서 일본 가서 한 방에 있었는데 화장실에 들어가서 먹었으니까. 참 기가 막혀갖고 모양을 완전 그것도 빨리 빨리 안 나와 니 뭐해? 그래가지고 혼자 나가고 목에 달려가지고.
먹을 것 하나 없는 밥상 앞에 동병상련의 정을 느끼는 종욱 씨와 원주 씨, 그 맘을 아는지 모르는지 끊임없이 권하는 용여 씨.
엄마.
자.
<laughs>
아!
아우 독해 독해. 죽어도 안 먹어. 우리는 뭐 적당히 먹고 싶으면 에라 모르겠다 그러고 먹거든. 쟤는 뭐 죽어도 안 먹어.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예식장에서 다 똑같이 나오는 그 함박 스테이크 이렇게 나오는데 그것도 다 봐 그러고 딴 거 달래. 아우 나 그, 그때 놀란 거야.
체질, 체질 논저가 쉰아홉 살서부터 했으니까 십일 년 동안 됐어요. 쉰여덟까지 소화가 안 되고 매일 병원에 가다시피 했어. 소화가 안 돼서. 그래서 이거 왜 그런가, 왜 그런가 그러다가 아, 누가 가르쳐줘서 가서 보니까 내 체질은 그렇게 먹으면 안 되는 거더라고. 이제 체질은 음식 제대로 먹는 거, 운동 제대로 하는 거. 그랬더니 몸이 좋아지더라고. 음. 그래서 하기 시작한 거지.
모처럼 스케줄이 없는 날, 아들 종욱 씨는 매니저에서 사업가로 변신합니다.
Hey, how you doing? Good, good. Mm-hmm.
아드님!
그 시간 비만 관련 프로그램을 보고 있던 용여 씨와 며느리 종욱 씨를 급히 호출하는데요.
아드님! 일로 심각해, 일로 와보세요. 수진이, 빨리 일로 와보세요. 진짜 심각해, 나 처음 봤어. 네, 지금 처음 봤지? 그거 봐. 봐봐, 니네 와이프도 심각하다고. 저거 좀 봐봐, 봐봐. 다른 거는 문제가 아닌데, 그지? 콜레스테롤, 지방간, 어? 지금 다이어트 왜 해야 되나, 그거야. 근데 엄마는 걱정되는 게 왜냐하면은 고지혈증, 아, 제일 무섭잖아. 어떡하면 좋냐.
또다시 종욱 씨의 다이어트가 화두로 올랐습니다.
스트레스가 문제예요, 스트레스가.
아들이 반격하자 발끈하는 엄마.
아니, 무슨 스트레스를 주는데요?
이쪽에서요. <laughs>
꽤 구체적으로 무슨 스트레스입니까?
아, 계속 이래라 저래라 스트레스죠.
삼십육 개 줄행랑을 했다가
얘기 안 끝났어.
결국 재소환당한 종욱 씨.
그 선생님이 아, 이거는 분명히 저 어머님께서 스트레스 줘서 더 이게 살이 찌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근데 아무 말도 안 하고 close mouth 하나?
오빠가 육식을 좋아해서 기름진 음식, 뭐 튀긴 음식 이런 걸 굉장히 많이 먹어요. 이제 같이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은 좀 호흡이 가파요. 이렇게 생활하는데 왜 그렇게 숨을 쉬냐고 해도 오빠는 원래 그렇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살 때문이 아닐까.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걱정이 되죠.
이제 제가 병원에서 이상, 병원에서 이상 없다 그러면은 이제 저를 내버려 두세요.
네. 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나 정말입니다. 진짜 그럴 겁니다.
오케이. 콜.
네.
잠시 후 충격적 결말과 함께 돌아옵니다.
따뜻한 봄날. 오순도순 다정하게 배드민턴장으로 운동을 하러 나온 관우 혜련 부부.
가엘이하고 저 처음에
음, 음.
운동하는 사람들로 배드민턴장은 북적북적. 본격적인 배드민턴 시작 전 라켓부터 나눠 가는데요. 범상치 않은 라켓의 등장.
근데 이게 더 가벼워.
이건 진짜 국가대표 그 아이씨 아이고
좋은 거 내가 쳐야지.
국가대표 선수가 선물한 귀한 라켓인데요.
아니 국가대표가 줬어도 아마추어가 친 거니까 아마추어 라켓이 되는 거야.
응.
바꿔봐, 국가대표가 쳐야지.
말하는 족족 아내 무시가 입버릇인 남편.
이거 잡아봐 이거.
관우 씨, 그러다 큰 코 다칠 텐데.
못 치는 사람이 라켓 타령은 많이 해.
이게 좋은데?
마음대로 안 돼 지금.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는 관우 씨의 수준급 배드민턴 실력. 왕년엔 헬스 트레이너 자격증까지 있던 아내지만 승부사 남편의 무자비한 스매싱 작렬! 결국 손도 못 써보고 패한 아내. 아유, 관우 씨, 이겨서 기분 좋아요.
에이씨.
열정적인 경기를 마친 부부의 휴식 시간.
그러면 나 저녁 할 동안 오빠는 하은이랑 환희를 좀, 응? 부탁해? 응?
내기 할까? 저녁 하게.
저녁 내가 먹고 싶은 거 해주기. 꽁치, 꽁치 김치찌개.
꽁치 넣고 김치 넣고 끓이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그렇게 쉬운 게 아니야. 그거 공 오래 튀기기. 그거.
그것도 네가 안 되지. 야, 나 이거 하루 종일도 하겠다. 아이고, 왜 이래.
그럼 오빠는 왼손으로. 나는 오른손으로.
이거 알았어, 오케이.
한 번이야, 기회는.
한 번.
어?
꽁치 김치찌개를 두고 벌어진 부부의 진검승부. 과연 승자는?
도전!
남편에게 두 번 질 수 없다. 고도의 집중력 발휘, 소시적 실력 뽐내는 아내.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그리고 흔들리는 남편의 눈동자.
마흔세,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옛날 실력 안 죽었네요. 사십육 회 성공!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아내의 선전에 당황했나요? 불안불안하던 관우 씨, 결국
에이, 억지를 또 부려라, 씨.
저녁!
아내의 약 올리기 신공.
나는 저녁에 휘하고 맥주 한 잔을 할까? 오빠가 음식하니까.
야, 이런 억지가 어디냐, 솔직히.
그날 저녁.
내가 김치만 내줄게. 다른 건 다 오빠가 알아서 해.
그거 어딨어?
물어보지 말라 그랬지?
멸치 국물 내는 그거 넣는 거.
어, 이게 잘 찾아봐, 있어.
난 안 보여.
잘 찾아보세요.
아, 좀 빨리 찾아줘, 빨리 하잖아. 아, 정말.
이건 뭔데?
희한하네. 왜 내가 찾을 건 없고.
관우 씨, 오늘 안에 찌개 끓일 수는 있는 거죠?
그거 다 넣으려고? 그 너무 많아, 오빠 진짜. 버릴 거를 해놓고 까면 되잖아, 머리를.
아, 잔소리 정말.
그럼 또 두 번이라고 거기 지저분해지잖아.
손놀림이 야무지진 않지만 의외로 순조롭게 완성돼가는 조관우표 꽁치 김치찌개. 대장금은 한물 갔다. 바야흐로 조장금의 시대. 보글보글 제법 군침 도는 비주얼. 하지만 남편이 휩쓸고 간 후 전쟁터가 된 주방. Oh my God! 이를 어째요?
이건 다 어떡할 건데, 이거.
조야!
무슨 현이를 불러 또. 그러니까 현이가 내가 시키면 안 하는 거야.
아, 일단 먹어, 먹고 치울게.
어?
먹거나 치워야 될 거 아니야, 설거지도.
뜸 들자면 먹었으니까 빨리 다 치워줘. 아니, 김치 쓸고 딱 닫고, 어? 이렇게 딱 닫고, 이거 뭐 뚜껑을 제대로 닫아놓은 게 하나도 없네. 어?
아, 먹고 하면 되잖아.
그렇게 서 있는 동안 버렸겠다.
야, 일단 차려.
뭘 차려? 이렇게 지저분한데 못 차려.
내, 내가 나 좀 이따, 내가, 아, 내가 좀 이따 다 할게.
안 해, 나도. 오빠 다 해.
순식간에 벌어진 부부싸움 덕분에 얼어붙은 집안 분위기.
하, 그래서 웬만하면 안 시키는데 바닥에 물 막 떨어져 있고 막 김치 쓸면 정리 안 되고 막.
아니, 어차피 하다가 다 늘어지고 그러는 거지. 그거 다 하고 나서 정리하면 되지. 그걸 와가지고 계속 잔소리하고, 응? 그러니까 뭘 하고 싶어도 그때는 의욕이 안 생기는 거예요.
이래서 엄마가 아빠 안 시키는 거야. 알았니, 도현?
소자는 무슨 죄입니까? 우여곡절 끝에 차려진 김치찌개 밥상.
네 아빠 전화해봐. 식사하시라 그래라.
그래도 남편 챙기는 건 아내뿐.
진지 잡수세요. 들어오셔서요.
밥 먹다 얹힐 것만 같은 냉랭한 분위기.
빨리 먹어. 아버지 없으면 굶어 죽을래 평생 동안? 엄마가 먹으면 괜찮은 거야.
이때 큰 소리치며 집을 나갔던 관우 씨가 쭈뼛쭈뼛 다시 등장했는데요. 밥상 분위기는 여전히 꽁꽁 얼어붙어 있네요. 아우, 춥다 추워.
아, 막상 나가니까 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 저 사실은 저, 저, 저 베란다에서 그냥 누굴 좀 불러내서 차라리 소주라도 한잔 할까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아니, 돈이 있어야죠. 글쎄, 뭐 이렇게 잦은 싸움 있잖아요. 진짜 무슨 그런 거 말고 뭐 이 정도는 생활처럼 그냥 흘러가는 것 같아요. 진짜 그게 물처럼. 아니, 그리고 좀 나가면 잡아야죠, 사람이.
왜 밥 먹고 온다더니.
돈 있어야지. 아, 밥 먹으려면 밥 줘. 밥 저기 있어요. 봐봐.
아내의 화가 아직 안 풀렸는데 눈치 없는 남편.
야, 그리고 그 콘서트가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이제 또 좀 그런 게 있지. 옛날에는 나 콘서트 나갈 때 어떻게 했어? 환희하고 하은이한테만 신경 쓰고, 솔직히 요즘 아니, 아니 다음에도 설거지 해야지.
아, 맛있어. 응?
안절부절 괜히 말만 많아지는 관우 씨. 썰렁한 식탁 분위기를 풀어보려 노력하는데요.
근데 왜 김치찌개는 다 안 먹냐? 왜? 김치찌개 맛없어?
아, 진짜. 음.
이때 조관우표 애교 발사.
뭐 하는 짓이야.
아, 먹어봐.
현이도 있는데, 어, 창피해.
아, 어쩌겠어요. 미우나 고우나 내 남편.
나도 일곱 살 때 이후로 못 먹어본 아빠 밥.
야, 야, 어, 먹어.
이렇게 부부의 꽁치 김치찌개 사건은 해피엔딩으로 얼렁뚱땅 마무리.